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일본에 있는 효교켄의 남서부에 위치한 히메지에 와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사실 제가 일본에 있을 때 함께 기도하고 또 양육했던 분이 목사님이 되셔서 이곳에서 목회를 하시게 되었는데 연세가 많으셔서 지금은 좀 힘들어 하시고, 그래서 제가 일 년에 한 두 번씩 왔었고 코로나 때문에 못 왔지만 그냥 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그래도 제가 와서 도움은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칠월 한 달 동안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지만 한 달을 와서 설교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그렇게 이곳에 있게 되었습니다. 일본은 제게는 영적인 고향입니다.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나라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는 늘 애틋한 마음이 있고 왠지 가슴이 아프다 그런 느낌이 드는 나라이기도 합니다. 또 우리나라하고 가까운데 제가 일본에 와서 선교사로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본에 대한 마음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일본 사람들은 혼네와 다테마라는 게 있습니다. 속과 겉이 다른 거죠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제 자기의 마음은 아니어도 이 섬나라기 때문에 외적으로 서로 예의를 지켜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마음으로 자기의 생각과 달라도 그렇게 잘 표현하지 않는데 이 사람들의 그 자유 없음 그리고 아픔 그런 것들을 많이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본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제가 십 년이나 이곳에 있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그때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일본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제게 주셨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미약하지만 돕고 있었는데 정말 전 세계 많은 나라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제게는 일본이라는 나라는 꼭 기도가 필요한 나라, 꼭 중보 기도가 필요한 나라, 그리고 그들이 마음으로부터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마음으로부터 구원의 자유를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 있는 이 기간 동안에 정말 이분들에게 함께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우리가 지내는 동안에 조금이라도 이분들과 그 자유를 누리고 싶고 그 기쁨을 누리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. 제가 한 달 동안 여기 있기 때문에 아마 한 달은 제가 일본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나누면서 일본을 위한 중보 기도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제가 십 년 동안 일본의 선교사로 있었을 때 그런 이야기들과 또 현재의 일본 그리고 지금 제가 이곳에 있는 히메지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그렇게 일본에 대해 기도하고 싶습니다. 오늘은 딱 한 가지, 우리가 좀 일본에 대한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으로서 미움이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? 이 세상에 많은 민족이 있지만 어떤 경제적인 걸 떠나서 가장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마음으로부터 정말 구원의 자유를 절박하게 호소하고 있는 사람들이 저는 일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영적으로 그런 마음을 갖고 이 일본을 좀 바라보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한 달이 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